첫 번째 파트인 패턴 파트에 이어 두 번째 파트인 실습 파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가 사랑이에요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E 마이너 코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넷, 쿵짜, 쿵짜, 쿵짜자, 쿵짜. B7 코드 2, 6, 짜자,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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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자, 쿵짜. 그리고 E 마이너 코드 이별 짜자 쿵짜 수많은 시간과도. B7 코드 시작. 쿵짜, 쿵짜, 쿵짜자, 쿵짜 이별이지. E 마이너 코드 시작. 위 아래 위 아래 쿵짜자 콧날. A 마이너 코드 시작. 이, 이, 시큰. E 마이너 코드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D7 코드 시작. 아, 네, G 코드 시작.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A 마이너 코드 시, 스. E 마이너 코드 시작. 음이란 걸 짜자 쿵짝. B7 코드 시작. 알아. E 마이너 코드 시작. 요. 이렇게 트로트 스트로크를 이용하여 오늘의 실습곡인 모두가 사랑이에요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스트로크 패턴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앞에서 한 강의인 고급 3-2강에 있는 트로트 아르페지오를 해주시고 트로트 스트로크를 섞어주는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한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의 활용에 대한 부분은 다음 시간인 3-4강에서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로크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만약에 밑으로 치는 습관이 있으셨던 분이 있다면은 이번 진도가 굉장히 어려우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칼립소를 한다 치면은 산자자 자자자 이렇게 밑에 줄만 치게 되는 거죠. 본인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이제 학생들을 보면은 전체 줄을 다 치는 연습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 강의에서는 저음연 고음연을 갈라서 저음연 고음연 저음연 고음연 저음 고음 저음 고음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면서만 해주신다면은 그렇게 어려운 패턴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그리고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하실 말씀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